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지난 몇 달간 가장 만족스럽게 사용한 스마트 기기 하나를 소개합니다. 터치봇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보일러에서 아침마다 실내 난방으로, 저녁마다 예약 난방으로 바꾸어서 쓰고 있습니다. 이건 저 개인적인 취향인데요. 저는 배턴 난방을 좋아해서 밤에는 배턴 난방으로, 낮에는 실내 온도 모드로 해서 보일러를 돌리지 않는 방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종 아침에 요 실내 난방으로 눌러줘야 되는데 요걸 까먹는 경우가 있어서 가스를 낭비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거를 해결해 주는 게 바로 요 기계입니다. 보일러 컨트롤러 뒤에 무언가 숨겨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옆에 스티커로 붙여 놓았는데 보니까 뒤에 공간이 있더라고요. 이 공간에다가 숨겨 놓았지요. 여러분이 스위치 봇이란 거 아시죠? 원격으로 조작을 하면 꼭꼭 눌러주는 거, 그런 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얘는 원격으로 얘를 터치해 주는 겁니다. 터치로 작동하는 모든 것은 이것이 작동이 됩니다. 핸드폰도 가능하고요. 하여튼 냉장고에 터치 되는 거는 다 됩니다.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해서 쓰는 방식이고요. 한번 충전했더니 지금 3달 쓰고도 한 70% 남아 있더라고요. 한 6개월 정도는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터치봇 하나에 터치 센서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터치를 할 수 있고 딱 붙여 놓으면 웬만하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통신은 블루투스 방식입니다. 핸드폰만 있으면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지만 제가 집에 없을 경우에도 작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지그비 블루투스 멀티 스마트 허브를 달아서 통신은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개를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제어 설정에 들어가면 장치별로 꽤 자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터치를 할 때 얼마나 오래 누르고 있어야 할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요 모드를 스위치로 바꾸게 되면 설정할 수 있는 게 두 개가 나와요. 끄기, 제가 생각에는 두 번을 탁탁 터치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얼마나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될지도 정할 수가 있고, 또는 계속 누르고 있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체 타이머가 달려 있습니다. 투야나 헤이홈에서 자동화를 통해서 하는 거는 통신이 끊기면 작동을 안 하거든요. 근데 얘는 자체적으로 이 스케줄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카운트다운, 특정한 시간 후에 다시 뭐를 터치를 한번 더 해준다거나 끈다거나, 주간별로, 그러니까 어느 요일에 몇 시에 터치를 한다, 이제 그런 거를 여러 개 추가를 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죠. 배터리는 3개월 동안 썼는데 배터리가 꽤 많이 남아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이거를 페어링하고 쓰는 그 방법에 대해서는 이전에 만들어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설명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그 영상을 참고해 보세요. 터치로 작동하는 기기를 내가 원하는데 외부에서 원격으로 조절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앱 한번 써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